네, 안녕하세요. 망이입니다. 제가 영상을 다 삭제했잖아요. 그 이유가 제가 이제 그냥 그 저번에 낸 공지 있죠? 거기서, 아휴, 저번에 낸 공지에서 제가 이거 왜 이렇게 펜이 터치가 안 되지? 제가 이걸, 이거를 그만두거나 이, 이 채널에서 딴 걸 한다 했잖아요. 그래서 고른 게 이 채널에서 딴 거를 하는 거예요. 아무튼 그 영상을 삭제한 이유는 그거고요. 영상을 삭제한 이유는 아무튼 그거예요. 오늘, 오늘은 영상을 삭제한 이유를 설명해 드리려고 온 거거든요. 영상 삭제 이유는 여기서 계속 하는데 다른 걸, 다른 그림도 막 그리고 그림도 막 여기서 새로, 이 채널로 새로운 걸 막 할 거니까 막 그림도 그리고 방송도 막 그, 그 방송도 막 찍고 할 거여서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여기로 여기 망이 채널에서 이게 망이 채널이라 하면은 이게 망이 채널이라 하면 여기서 뭐 두 가지를 하는 거죠. 게임, 그림이, 그림은 그냥 다 써야겠다. 그림 이렇게 두 가지를 하는 거죠 뭐. 이렇게 아무튼 이제 매주마다 시간 될 때마다 계속 그려서 그리고 찍어서 올릴 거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저 망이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